자, 이제 <clears throat> 일 교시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좀 많이 했고, 이 교시에서는 이제 실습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체험이 좀 중요하니까. 어, 우선 실습 들어가기 전에 생각은 아주 미세한 생각부터 아주 강하고 큰 생각까지 그것도 등급이 많아요. 생각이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아주 미세망념도 보일 듯 말 듯 아주 뭐 농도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짜리 생각도 있어요. 근데 나중에 여러분의 공부가 깊어지면 그런 생각이 보이기 시작해요. 아, 나한테 이런 생각이 있었나. 그래서 그런 거를, 그 분별을 이렇게 정화하는 이제 그런 단계가 되면, 어, 뭐라고 할까, 이 이제 세 번뇌들이 이제 이렇게 완전히 정화되면은 이제 여러분이, 그러니까 깨달음이 끝이 아니고 깨달음은 수단이고요. 열반이 돼야, 성, 상락아정, 천국의 그 상태가 돼야 여러분이 진정한 이제 성불을 말하는 거죠. 근데 그게 되려면 이 미세한 그러한 분별 망상들이 정화가 돼야 돼요. 그것들이 사라져야 된다고. 자, 그러기 위해서 좋은 방법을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미세망념으로 요걸 나라고 칩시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요, 요걸 나라고 생각하고 지가 또 수행한다고 이렇게 앉아서 온갖 수행을 다 해요. 응? 온갖 생각을 다 해. 뭐 수행도 하고 뭐 온갖 망상을 다 떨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 부처를 어, 지가 보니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자기가 얘를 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보기 때문에, 아, 나 견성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뭐 어쨌든 이 자리를 봤다 하면은 이제 체험했다, 뭐 그런 말들하고 뭐 견성했다 그러는데, 사실은 어, 존재의 중심이 여기 있지 말고 여기로 와야 돼요. 그러니까 거꾸로 이, 이걸 이제 나는 그, 이, 어, 이런 어떤 큰 눈으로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여러분의 육체의 눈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세상이 여러분 앞에 나타 있는 이 자체가 눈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눈 없이 어떻게 나타나? 그죠? 그래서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있게 하는 거예요. 세상을 인식하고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의 눈이야, 전부. 하나의 내 마음의 눈이라고요. 자, 그러면 이, 이 존재의 중심이 이쪽에 와서 이 나를 거꾸로 봐야 돼요. 나란 현상을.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쪽을 볼 때는 나가 여기 있고 진리가 여기 따로 있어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나는 여기 있고 진리는 저기 따로 있어서 내가 진리를 뭐 보고 무슨 뭐, 어, 그, 뭐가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뭐 공부해가는 과정에 뭐 그래서 화엄경에 보면 오십이 지가 있어. 뭐 오십이 단계가 있단 말이야. 그럼 오십이 단계를 가야 되겠다는 그거는 바로 얘 입장에서 하는 얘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대승불교는 뭐야? 일초즉의 여래지라고 하는 또 이상한 말도 있어. 오십이 단계를 다 한 방에 건너뛰는 거래. 웃기지 않아요? 저쪽에서는 오십이 단계 뭐 엄청난 팔만대장경 설명해놓고 이쪽에서는 한 방에 다 건너뛴대. 그럼 그 방법이 이거예요. 자기가 이거임을 받아들이고 여기서 자기를 거꾸로 보면 이때는 나가 아니고 이게 나란 현상이 돼요. 여기 나란 현상이 있는 거야. 나란 정보가 있다고. 감각 정보, 생각 정보, 감정 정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제 이렇게 되면 자기가 진짜 이 자리에 그것을 이제 우리가 합일한다, 개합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 자리에서 이거를 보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이 모든 인간 <clears throat> 존재라 삼라만상이 다 내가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에서 존재의 중심을 두면서 이거 보고 있는 동안에는 별별 신기한 체험을 다 해도 나는 여기 따로 분리됐고 너는 너야. 여기 아주 미세하게 있다고요. 그런데 정말 이게 뒤바뀌면 그때는 거꾸로 일체가 다 내가 아닌 게 없는 거야. 이제 그게 자나깨나 행주자와 어묵동정에 다 이루어져야 그게 성불이에요. 그게 하나님 자리야. 그러니까 쉬운 게 아니죠. 그럼 어렵습니까? 쉬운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이 어렵다 하면 이제 이제부터 오십이 지위를 가야 되는 거고, 아, 그거 간단하네 하면 간단히 되는 거예요. 다 자기가 마음먹기 나름이야.
자, 그러, 그러면 이제 무슨 말인지, 내가 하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자꾸 여기다가 존재의 중심을 두고 뭐 내가 무슨 체험을 했네, 어, 내가 어떻게 앞으로 보림을 해야 되네, 저 이따위 망상을 다 떨고 그냥 자기를 완전히 비우면 이미 나란 생명이 현상이 여기 있잖아. 그죠? 그게 느낌이 어때요? 지금 여기 좀 말해봐.
네.
지금 요새 느낌이 어때? 여여하신 느낌이 어때?
환희이기도 하고요.
음.
그다음에 평안이기도 하고 그러, 그러면서도 어, 네, 은총, 뭐 따뜻함 이런 것들이 더, 네,
음. 뭐 평화, 감사, 은총, 예. 음. 모든 거에 대한 좀 이렇게 자비심, 긍정, 뭐, 뭐 어쨌든, 뭐 어쨌든 뭐 그런,
따뜻함, 네, 네. 사랑이라 불리울 수, <laughs> 이게 사랑이구나?
어, 사랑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불리울 수 있는,
어, 어, 우리 저 여기 그 훌륭한 마스터 졸업생이 계십니다. 예. 그런데, 근데 그게 항상 유지돼야 되는 거야? 아니면 유지 안 돼도 되는 거야?
유지 안 돼도 됩니다.
그렇지. 그런데 걸리면 안 돼. 왜? 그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바다에는 늘 파도가 있잖아. 또 그런 거 붙들고 앉아있는 사람이 있어. 마스터 공부한다면서 왜 이게 유지가 안 되죠? 어떤 때는 없어지고 어떤 때는 있는데 이걸 항상 유... 그래서 내가 그, 아, 이 사람아, 그걸 항상 유지하려면 그게 있게 되나? 유지가 안 되니까 그게 있는 거지. 유지가 안 돼야, 파도는 항상 유지되면 그때도 파도가 아니에요. 안 그래? 이, 이래야 파도지. 근데 자꾸 그런 생각 분별에 떨어져 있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 자리는 뭐냐면 아무것도 없지만 동시에 모든 것이 그 안에서 다 나타나고 사라지는 자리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제발이지, 요게 생각병 환자들이 자꾸 이렇게 생각으로 예단하는 거예요. 어? 이럴 것이다. 저래야 한다. 그런 것 좀 내려놓고 그냥 마치 돛담배 하나가 태평양에 혼자 딱 떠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아, 태풍이 오려면 오고 뭐 뒤집어지려면 뒤집어지는 거지. 어떡하겠어. 하고 편하게 있어야지. 야, 이거 뭐 내일 어, 일기예보를 보니까 태풍이 온다는데 바람의 속도는 뭐가 어쩌고 이거 배 뒤집어질 것 같은데 돌멩이 어딨나 뭐 이러고 앉아 있으면 언제 그 배를 어? 즐, 항해는 언제 즐거움을 누릴 거야. 내일, 맨날 내일 걱정만 하고 있다가 어? 언제 그 항해를 다 끝낼 거냐고. 그렇게 도 닦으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생각병 환자라고 그래.
그러니까 모든 현상이 이 안에서 바다기 때문에 다 일어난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말에도 떨어지지 말지만 모든 게 다 있다는 말에도 떨어지면 안 되고, 그냥 어떤 상처가 오든 어떤 기쁨이 오든 좋은 거 나쁜 거 다 왔다 갔다 하든 상관없이 여여한 거야. 다 그것을 포용하고 안아주면서 여여한 거야. 그렇게 흔들림이 없어져야 여러분이 진짜 이 자리를 맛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깊어져야.